세상을 향한 5분 기자회견. 성난 사람들.
네, 한국 시리즈 중계 관계로 유튜브 엠키타카와 라디오 제일FM 함께하고 있는 뉴스파다입니다. 성난 사람들 이어가겠습니다. 현직 경찰관이 국민동의 청원 게시판에 경찰청장의 탄핵을 요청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해당 글은 전체 공개가 된 지 8일 만에 5만 명 이상의 동의를 받았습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회부를 앞두고 있는데요. 청원한 까닭이 궁금해서 오늘 당사자 전화 인터뷰 요청했습니다. 성난 사람들 김해 중부경찰서 신어지구대 김건표 경감입니다. 나와 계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우선 제가 기사를 검색해 봤는데요, 경감님.
네.
경찰청장 탄핵을 청원한 배경이 지난 8월 하동의 한 파출소에서 발생한 순찰차 갇힘 사망사고와 관련한 후속 조치 때문이다. 이렇게 적혀 있더군요. 맞습니까?
이게 일부 언론에서는 자꾸 하동 사건에 포커스를 맞추고 계신데 그건 잘못된 거고요.
예.
경찰 조직 전체가 죽어가고 있는데 경찰청장은 조직의 죽음에 대한 대책은커녕 오히려 경찰관과 무고한 시민이 죽음을 부르는 근무 지시를 했다는 것 자체가 탄핵 취지입니다. 그 내용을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46개 중앙행정기관 중 지역경찰은 매년 자살률 1위, 순직률 1위, 최근 3년 통계를 보면 우울증 70% 증가, 외상 후 스트레스 50% 증가, 52.5%가 불면증에 시달리고 매해마다 약 18,091명, 지역경찰 4만 6천 명 중에 39.32%, 32%가 치안전쟁터에서 죽거나 자살하거나 범죄 현장에서 칼에 찔리거나 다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경찰 5년 미만자하고 퇴직 예정자들이 줄지어 사퇴를 하는 게 역대치로 폭증하고 있고 이 모든 수치들이 경찰 조직이 죽어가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데 청장님은 이 죽어가는 조직을 살리기 위한 대책은 없이 24시간 숨도 쉬지 말고 순찰 돌고 대장, 과장, 서장 3중 감시하고 CCTV와 GPS를 통해서 감찰권을 휘두르겠다는 지시인데 이렇게 된다라면 경찰관의 과로사와 자살, 경찰관의 졸음 순찰로 인한 시민의 교통 사망사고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라면 탄핵 및 청장에 발송했던 내용 증명을 근거로 해서 소송을 진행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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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경감님. 저는 이제 경찰이 아니고 또 가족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질문이 그렇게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경찰청장의 편에 서는 것도 아니고요.
네. 네네. 아, 예.
그렇다고 경감님 반대에 서는 것도 아닙니다.
예, 예.
이 점 알려드리고 그 하동에 어쨌든 그 순찰차 갇힘 사고로 안타까운 일이 있었잖아요.
예. 아, 맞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개선 대책 조치가 나오긴 한 건데 모르는 분들은 아니 이렇게라도 예방해 나갈 수 있고 대안이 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일을 어떻게 뭐 일어날 줄 알았냐. 그런데 왜 이렇게 좀 뭔가 반대만 하는 거냐라고 물을 수도 있잖아요.
그 부분을 그러면 일반인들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한번 맞춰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청장님 합리적이라 하지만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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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2시간 동안 순찰 도는 게 뭐가 억지냐고 주장을 하시는데 경찰 입장에서는 이게 24시간 365일 지속되는 순찰과 감시의 문제고 직장인들이 만약 회사에 다니고 있는데 사무실에 CCTV 달아놓고 하루에 여러 차례 전화가 와가지고 계장, 과장, 사장이 들들 볶아서 하면 그거 어떻게 일을 하겠습니까?
예. 차에는 GPS로 다 추적하고 그리고 또 인력도 천차만별일 테고요.
네. 그러니까 이 지시가 1, 2, 3거치 다 틀린데 그걸 일괄 적용한다는 건 잘못됐고 하동 사건 한 개의 문제를 가지고 0.001%밖에 안 되는 문제를 13만에 똑같이 동일 적용하는 게 잘못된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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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근에 우리 청장님께서 순찰 시간 25% 증가했다는 그 국감 발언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이거 정말 잘못된 발언입니다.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46,000 지역 경찰 중에 한 해에 18,091명이 죽거나 자살하고 다치고 있습니다.
예.
46,000명 중에 18,091명. 우크라이나 전쟁보다 많이 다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경찰도 전쟁에 준한 순찰이 필요합니다.
예.
경찰청에 보면 빅데이터실이 있거든요.
예.
그 빅데이터실을 통계를 해가지고 범죄 통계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떤 현장에 어떤 범죄가 있으니까 어떻게 경찰이 대응해라는 합리적인 순찰을 시킨다면 저희들도 말 안 합니다.
예.
이거를 전투 병력으로 계산해보면 만약에 전쟁이 벌어진다. 군에서 순찰과 비슷한 정찰 업무는 한 1% 정도밖에 안 나갑니다. 99%는 되겠다가 체력을 비축해야만 전투에서 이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경찰청장의 24시간 뺑뺑이 순찰은 100% 정찰에 전원 투입을 해가지고 혹사시키는 거고, 그러면 정작 치안 전쟁터에서 어떻게 경찰관이 이길 수 있겠습니까?
예. 그런데 경감님, 예.
무능한 예, 네,
지금 현장 사정에 이제 말씀해 주셨고 일선 경찰들이 겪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경찰청장은 잘 모른다.
네,
그리고 뭔가 일반화해서 잘못된 대책을 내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조지호 경찰청장이 이번 탄핵 청원 글에 대해서요.
네,
이 청원 행위에 대해서 잘못된 행동이고 소수 직원들의 불만이다라고 했거든요.
네. 그것도 진짜 어마어마한 말씀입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동의하기가 어렵다는데요. 예.
9월 3일 날 공문 내리고 난 이후에 경찰관 내부망에 어마어마한 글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거 잘못된 거라고, 경찰관들 잘못하면 죽는다라고 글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와 있는데 외부, 그러니까 언론에서는 경찰청장님이 자꾸 발언한 게 비춰지고 내부망에 어떤 일이 있냐면 최근에 경찰청장님 죽을 것 같습니다.
예.
경찰청장 탄핵 5만 명이 넘었을까? 이게 핫 시글이라고 올라가야 되는데 핫 게시글 등록도 안 해줘요.
예.
그래서 제가 담당 부서에 전화를 했더니 전화도 안 받고 문자도 안 받고 메모를 남겨도 안 해주고 일주일 동안 핫 게시글을 올리지 않고 이거는 어떻게
예.
조작하시려는 건가? 하위직 경찰 의견을 아예 무시하려는 건가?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불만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알겠습니다. 예.
네.
오늘 경찰의 날이더라고요, 경감님.
네.
이런 얘기를 참 이런 날에 주고받는다는 게 참 유감스럽기도 하고요.
네.
2020년에 경찰다울 수 있도록 해달라라는 취지의 청원을 올린 적이 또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지금 4년의 시간이 흘렀는데 변한 게 전혀 없다고 느끼시겠습니다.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예 후퇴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후퇴를 하고 있느냐.
예.
경찰청장님께서 지금 국민을 위한 뭐 조직을 만든다고 이런 말씀 자꾸 하시는데 이런 상황이 어떻게 벌어지고 있냐면 기순대가, 기동순찰대가 서현역 사건 이후에 이상 동기 범죄를 대응하기 위해서 만들었거든요.
예. 예.
그러면 4,000명, 5,000명을 투입한 그 작전에 이상 동기 범죄자 단 한 명이라도 검거했습니까? 단 한 명도 검거한 게 없습니다. 그럼 그 조직이 지금 뭐 하고 있느냐? 타기관 업무인 벌금 수배자하고 불법 체류자 한다고 지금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스운 상황이에요.
그 조직 개편에 대한 말씀하시는 거죠?
경찰의 본연의 업무가 아닌 타기관 업무를 하고 자랑을 하고 특진을 시키고 있는 이런 상황이 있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예. 예.
그리고 경찰청장님이 뭐 100년을 위한, 100년의 미래를 위한 경찰 조직을 만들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경찰청장님이 지금 수십 년 전에 있었던 문제투성이 제도들, 기순대, 현기대, 중심과서지 줄줄이 꺼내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수십 년 전에 있는 제도, 조직을 끌어오면 어떻게 미래로 나갈 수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경감님.
지금 모양새 자체가 경찰 조직 자체가 30년 전으로 침몰하고 있는 모양새.
예. 예, 경관님, 저희가 정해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아쉽게 여기서 인터뷰를 마무리하겠고요.
네. 네.
저희가 경관님은 직접 시간 마련해서 준비해서 스튜디오에 한번 모시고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